안녕하십니까, 물몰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줄이 충분히 끈이 긴데도 불구하고 평택시 승강장 안쪽에서 타이어가 꼼짝 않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움직임이 없죠. 그러니까 타이어를 시동하던 과정에서 갑자기 흘러내려가다가 멈춘 겁니다. 그러니까 물흐름이 정체되는 순간도 있다는 것이 참 카메라에 딱 잡혔습니다. 그러니까 15분 정도 정체 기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생길 수가. 그리고 그 오토가 저 인근에서 발견했다고 주장되는 거 아닙니까? 바로 저 평택시 승강장 인근에서 발견했다는데, 그때는 3시 40분하고 50분하고 수위가 같았습니다. 350에 350분. 그때도 저런 파형을 보였을 테고 흐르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 화면이 우연찮게 제가 촬영할 때 잡히게 된 겁니다. 이 당시에도 약 10분 동안 정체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흐르기 시작했죠. 참 자연현상이지만은 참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건을 되돌아봐도 참 모순되는 게 많고, 또 CCTV 자체가 좀 시간대하고 여러 가지 좀 안 맞는 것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그 사고, 제가 생각하는 사고 당시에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일단은 공범이 아니지 않나 하는 의심부터 품어봐야 될 정도로 그 동선들이 CCTV 사각지대에서 사라졌다가 다시 그 인상착의보다는 일단 옷 상태, 옷 입고 행동거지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예산이 작은 드라마 같은데 겹치기 출연하는 경우 있듯이 겹치기 출연하지 않나 싶은 모습들이 많이 목격되고 하는데 참 그렇습니다. 일단은 공권력이 경찰이 수사를 해야 되는데 수사도 제대로 안 하고 지금 검찰의 순간으로 다 옮겨졌는데, 참 검찰은 어느 정도 사명감을 갖고 수사를 하게 될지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빛둥둥섬이 댐이 되어가지고 물흐름을 막는다고 그래가지고 그것을 타이어 갖고 실험했었는데 그 화면 자체가 또 블러 처리가 돼가지고 알아볼 수가 없어서 11월 4일 날 제가 그 배너 훼손된 거 플라스틱 통을 갖고서 실험을 했었는데 새벽 동선 밑으로도 물이 흐릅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시 확인시켜 주기 위해서 가교 밑에 가서 찍었는데 그때는 물 흐름이 약해질 때니까 그날이 가슴살이었는데 12시 넘어가지고는 잠수교 수위가 294 이하로 떨어지고 285까지 떨어질 순간에 제가 가교 밑에 들어갔기 때문에 한시경에 그 물흐름이 약해지니까 또 강기슭은 역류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플라스틱 배너통이 잠수교 방향으로 다시 살며시 올라가는 모습이 찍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가지 자연에서 벌어지는 일은 좀 이런저런 변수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 얼음땡놀이 됐듯이 지금 그 자리에 계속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이것을 12분 18초짜리 동영상으로 남겼는데 그냥 안 움직이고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흐름이라고 항상 흐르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류에서 여러가지 제약 조건이 걸렸던가 아니면 임진강하고 한강하고 만나니까 그 밑에서부터 정체된 게 서서히 영향을 끼쳐가지고 이렇게 됐는지는 뭐 거리가 워낙 먼 곳에 있으니까 확인이 안 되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가끔가다 이렇게 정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 자연현상은 알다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 여기서 끊겠습니다.